안녕하십니까 학생 여러분. 자, 콘유교육의 장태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고이 대상으로 수학 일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번 들어갑니다. 일 번에 자, 로그 성질을 이용한 계산인데요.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자, 그래서 로그의 A 플러스 로그의 B가 되었을 때 로그 성질이 로그의 A 곱하기 B로 되죠. 자, 물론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계산합니까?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로그의 A에 곱하기 역수로 해주면 계산이 굉장히 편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로그 성질을 쓸 때는 항상 로그 앞에 일로서, 일로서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두, 두 번째 보니까 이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를 위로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전체 제곱이 된다. 그죠? 자, 그러면 예, 한번 적어 보도록 하죠. 자, 로그 이의 육분의 일입니다. 자, 진수의 곱이니까 자, 올라가서 십육분의 구가 됐다. 그죠? 십육분의 구. 자, 마이너스는 어떻게 한다고? 곱하기로 하고 뒤에 있는 녀석을 역수로 해주는 것이 계산상에 편합니다. 자, 는 자, 로그 이에 자, 약분하시고 약분하시고 그러면 삼십이분의 일이 되는데, 자, 지수로 고쳐주면은 삼십이의 어, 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오 제곱이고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자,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번. 자, 이 번을 보니까 지수 문제네요. 자, 팔은 이의 세제곱이다. 그제? 이의 세제곱의 지수 법칙에 의해서 곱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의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요 녀석 해보죠. 자, 요거, 예, 지수를 고치면 사는 이의 제곱이고요. 삼분의 이 제곱입니다. 나누기. 자, 요거 계산 어떻게 합니까? 루트 이죠. 요거부터. 자, 요건 별도로 여기서 할까요? 루트 이에다가 곱하기. 자, 앞에 이가 생략되어 있죠. 이하고 삼하고 곱하게 되면은 육 제곱근 이의 네 제곱. 자, 지수 법칙으로 고치면 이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육분의 사죠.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의 자, 육분의 칠이 되네요. 자, 그래서 지금 음, 계산을 해보면 여기에 이의 육분의 칠 제곱. 자, 지수 법칙에 의해서 자, 뺀다. 그죠? 이에 이건 육분의 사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삼이 되고 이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왼쪽과 오른쪽을 따로 계산을 다 했는데, 자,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이쪽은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다. 그죠? 똑같은 것이 두 번 더해졌네요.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자, 이의 이분의 일 제곱 되고요. 예, 루트 이다. 그죠? 자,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가겠습니다. 삼 번은 예, 로그 문제인데 밑이 이하고 똑같다. 그죠? 예, 진수의 곱이네요. 자, 그러면 로그 이에다가 자, 이게 곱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 플러스 사인 x 분의 코사인 제곱 x가 되고요. 플러스 코사인 일 곱합니다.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사인 x가 되고요. 코사인 제곱 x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되고, 요거는 일 플러스 사인 x, 일 마이너스 사인 x로 인수분해 됩니다. 약분. 자, 그래서 로그 이에다가 일 마이너스 사인 x가 남았고요. 요거도 적어주면은 일 플러스 사인 x고요. 자, 따라서 로그 이에 이가 되죠. 예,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자, 사 번은 A의 범위가 나와 있고요. 십의 A 제곱을, 자, 십의 A 제곱은 예, 밑을 전부 다 예, 십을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일이 되고요. 십의 A 제곱, 예, 십의 일 제곱. 자, 그래서 십의 A 제곱은 삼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정수고 나머지가 이가 되는 수는 이, 오, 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는 로그 밑이 십인 이가 되고요. 또는 로그 십의 오가 되고요. 로그의 십의 팔이 되겠습니다. 자, 모든 A 값의 합을 물었으니까 몽땅 더해주면 되겠죠. 자, 로그의 십의 얼마? 팔십. 자, 로그의 십의 십 더하기 로그 십의 팔이 되고요. 이 녀석은 일이죠. 자, 이의 세제곱이다. 그지? 삼 내려오시고 로그 십의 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 플러스가 보이면 양변 제곱. 자, 요거 우리 학생들 바로 알고 있어야 되겠죠? 일 플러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자, 사분의 육인데 이분의 삼으로 계산하시고, 자, 그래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자, 일이요. 이렇게 넘어가시면은 이분의 일이 된다. 그죠? 이분의 일이 되고 이분의 일을 다시 곱해주면 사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합과 곱을 알았고, 자, 요걸 전개를 하는데 일 플러스 코사인 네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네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네 제곱 세타, 코사인 네 제곱 세타 이렇게 되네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녀석을 우리가 어떻게 바꾸느냐 하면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의 제곱으로 만들고요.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요거 일이다, 그지? 그래서 일의 제곱은 일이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적으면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자, 곱을 제곱하는 거죠. 이거를 제곱한다, 그지? 그럼 십육분의 일이고요. 플러스 이건 곱을 몇 번 곱하니? 네 번 곱하네. 그래서 사분의 일의 네 제곱. 자, 그래서 요거는 이다, 그지? 마이너스 팔분의 일 플러스 이백오십육분의 일이고요. 요거 계산하게 되면은 이백오십육분의 사백팔십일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육 번은요, 요거는 그 부정방정식 형태의 모양을 취하고 있어요. 자, 요거 두 개를 묶어보면은 x로 묶어주면 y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사로 묶어주면 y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인수분해 되네요. x 마이너스 사, 그 다음 y 마이너스 일로요. 자, 그러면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와서 이의 x제곱은 팔십이고요. 오의 y제곱은 팔십입니다. 자, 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요. 각각 요거는 이의 네 제곱으로 나눠버려요. 그러면 이의 x 마이너스 네 제곱이 되고요. 십육에서 팔십을 나누니까 오가 되네요. 이 녀석은요, 오로 나눠주겠습니다. 오로 나누면, 어, 오의 y 마이너스 일 제곱은 십육. 자, 그 다음 오, 오가 이렇게 같다, 그지? 그래서 이 녀석을 여기다가 대입합니다. 자, 그러면 이의 x 마이너스 사 제곱에 y 마이너스 일이 있고요. 이것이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적어보면은 x 마이너스 사, y 마이너스 일, 이의 네 제곱. 그래서 답은, 이 녀석의 답은 사가 되는 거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을 보면은, 자, 칠 번 문제 굉장히 좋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육 제곱근에 십팔이 있고 세제곱근에 이의 a 플러스 일이 있는데 이 녀석이 두 자리 자연수의 세제곱근이랍니다. 자, 그러면 식을 어떻게 세워야 되겠니? 이렇게 해서 세제곱근이랍니다. 이렇게 식을 세워야 되고요.
자, 요거를 이제 지수 형태로 좀 바꿔줘야 되겠다. 그지? 그런데 십팔이라는 거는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고요. 그럼 여기서부터 한 개씩 나누어서 갑니다. 그럼 육 제곱근에 십팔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자, 이건 두 개 걸려가 있다. 그지? 그러니까 육하고 삼하고 곱해서 십팔 제곱근 이의 a 플러스 일 제곱, 이거 전체의 세제곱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 곱하기 삼의 제곱에 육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십팔분의 a 플러스 일이고요. 자, 요거 전체 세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지수법칙을 쓰면 이의 육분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육분의 a 플러스 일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음, 육분의 일 제곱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자, 요거를 계산을 너무 미리 해버렸다. 자, 요걸 풀면은 이의 육분의 일 제곱이고요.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일 제곱이고요. 곱하기 이의 십팔분의 a 플러스 일 이렇게 하시고 이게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밑에 있는 이 녀석 밑이 같죠? 이에 이거는 십팔분의 삼이지 않습니까? 십팔분의 a 플러스 사가 되고요. 삼의 삼분의 일 제곱. 자, 요것의 삼 제곱. 자, 따라서 이에 육분의 a 플러스 사고요. 삼이 되겠습니다. 자, 최종 정리한 게 이거고요. 이것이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이거는 십보다 크고 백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삼으로 나누면 삼분의 십이 되고요. 이의 육분의 a 플러스 사 제곱 삼분의 백이 되겠네요. 자, 이거는 삼 점 얼마 얼마, 요게는 삼십삼 점 훌랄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음, 요 값이 요 값이 육분의 a 플러스 사가, 자, 이게 자연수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일단 이가 되면은 이의 제곱이 되어서 사 조건을 만족하죠. 그래서 이, 그 다음에 삼, 사, 오가 되면 이의 오 제곱 오까지가 되겠네요. 자, 이거는 a 플러스 사는 십이, 삼, 육, 십팔, 이십사, 삼십. 그래서 a는 팔, 십사, 이십, 이십육이 되어서 몽땅 더하면은 a의 합은 자, 이십이에 육십팔이 나오네요. 그죠? 육십팔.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마지막 팔 번 문제를 풀도록 하죠. 자, 팔 번 문제 보니까 먼저 자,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의 이름이 로그의 이의 x입니다. y는 자, 그 다음 요쪽 부분은 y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되겠죠? 로그 이의 x고요. 이 점의 좌표는 이 점의 좌표는 엑스 원, 와이 원이 됩니다. 엑스 원과 와이 투의 대소관계가 엑스 원과 엑스 투의 대소관계가 나와 있죠. 여기는 b가 되고요. 엑스 투, 와이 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지금 함수와 요 지수 함수와 로그 함수의 관계가 역함수의 관계가 있다. 역함수구나 하는 거를 알아야 됩니다. 자, 요 마이너스 일이 요쪽으로 이의 지수로 가게 되면은 이분의 일이 되죠. 자, 역함수 관계가 있으니까 어, y는 x에 대해 대칭이다. 그죠? 그래서 어, 기역번에 엑스 원과 와이 원이 같다라는 것이 참이 되고요. 니은은 엑스 원의 이제 위치를 물어보고 있는데 엑스 원이 여기에 있는데, 그죠? 예, 일보다는 작네요. 근데 이분의 일하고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분의 일이 엑스 원의 왼쪽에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여기에 로그에다가 이분의 일을 대입하시고 대입하시면은 마이너스 로그 이의 이분의 일이 되어서 이 값이 일이 됩니다. 일. 자, 그 다음에 지수에다가 넣어보면, 여기에다 넣어보면은 이분의 일의 이분의 일 제곱. 그래서 이분의 일이라는 거는 루트지 않습니까? 그래서 루트 이분의 일이 되고요. 이거는 일보다 작죠. 그래서 대소관계가 어, 맞아진다. 그죠? 그래서 이분의 일이 엑스 원 왼쪽에 있다. 아, 그래서 이분의 일이 여기 있다 가정하시고 대입한 다음에 그 대소관계가 맞으면 아, 이분의 일이 엑스 원의 왼쪽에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니은도 참이 되고요. 디귿번은요. 디귿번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한번 정확하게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엑스 원과 엑스 투의 곱을 만들기 위해서 어, 어떤 모양이 필요하느냐 하면 로그의 엑스 원 플러스 로그의 엑스 투라는 이런 형태의 모양을 만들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A에 있는 어, 점은 B에 있는 점을 대입을 해 보겠습니다. 자, A에 있는 점은 여기다 대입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와이 원은 마이너스 로그 이의 엑스 원이고요.
자, B점은 아, 파란 녀석, 파란 녀석 로그 함수에 에, 있는 거니까 요게 대입해야 됩니다. 와이투는 로그 이의 엑스투가 되고요. 자, 그래서 요 모양을 만들려고 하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이렇게 빼야 되겠죠. 와이투에서 와이원을 빼야 돼요. 아, 와이투에서 와이원을 빼고요. 자, 로그 이의 엑스투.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죠. 로그 이의 엑스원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변이 로그 이의 엑스원과 엑스투의 곱을 만들었던 거죠. 근데 와이투 마이너스 와이원이 여기가 와이투지 않습니까? 와이원이 좀 더 위에 있죠. 그래서 대소관계가, 자, 여기가 와이투고요. 여기가 와이원입니다. 자, 와이투에서 와이원을 빼면 음수가 되겠죠. 이게 음수입니다. 음수. 자, 그래서 이 녀석이 음수가 되고, 자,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엑스원과 엑스투가, 자, 이가 이렇게 넘어가시게 되면 이의 영제곱 일보다 작다, 그죠? 그리고 엑스원과 엑스투는 영보다 물론 크고요. 그래서 예, 디귿번도 참이 된다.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네, 듣는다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